네, 오늘 말씀은 시편 107편 1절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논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멘. 네, 우리가 열왕기를 보고 또 예레미야 애가를 봤고요. 특별히 열왕기를 보면서, 열왕기 상하를 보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을 봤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특별히 이제 남유다는 수명의 왕을 세우시는 그 하나님을 보셨는데요. 그만큼 수명이 세워질 때까지 하나님은 그들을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거죠. 북이스라엘은 없었고 선한 왕이 없었죠. 그리고 20명 중 남유다의 수명 중 왕 중에 칭찬받는 왕은 단 8명밖에 없었습니다.
이 열왕기의 마지막 말씀을 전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스라엘은 왕정 국가가 원래는 아니었죠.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주변 국가를 보면서 이들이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우리도 이웃 나라처럼 왕을 달라 요구했고 결국 이 사울, 다윗, 솔로몬까지 잘 저 단일왕으로 갔지만 이후에 나라가 나눠지는 것을 봤죠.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지고 북이스라엘은 이 앗수르, 그에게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죠. 이 포로로 잡혀간 지 70년 만에 이들은 돌아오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읽은 이 시편 107편이죠. 이 107편부터 사실 150편까지 시편 제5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2성전이라 할 수 있는 스룹바벨 성전이 완성이 되고 다시 예루살렘을 회복하기 위해 학사 에스라와 느헤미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다시 부흥의 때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때 제5권으로 보는 시편 107편부터 150편까지의 말씀 시편을 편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포로기간 때 쓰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 3절에 있죠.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여러분, 동서남북 사방에서 그들을 불러 모으셨습니다. 바벨론 통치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뿔뿔이 흩어져 있었던 상황이었고 광범위한 지역을 생각할 수 있죠. 여기 소위 말한 유대인들이 흩어져 사는 바로 유대 디아스포라의 시작이 되는 거죠. 이 강한 바벨론에서 또 더 강한 페르시아로 넘어갔어요. 더 강한 페르시아가 패권을 장악하자 사실 이스라엘은 돌아올 가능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 모으셨습니다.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 자력으로 포로 생활을 벗어나는 일은 불가능했습니다. 근데 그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라는 사람이 어찌된 일인지 갑자기 칙령을 내리죠. 이 칙령의 내용이 에스라서 1장 2절로 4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여러분의 이해가 좀 쉽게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에스라서 1장 2절로 4절이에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다음과 같이 선포한다. 하늘의 주 하나님이 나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를 주셔서 다스리게 하셨다. 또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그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셨다. 이 나라 사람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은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 곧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그 백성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빈다. 잡혀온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누구든지 귀국할 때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그 이웃에 사는 사람들은 그를 도와주어라. 은과 금과 세간과 가축을 주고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에 바칠 자원 예물도 들려서 보내도록 하여라. 라고 이 고레스 왕의 칙령이 떨어졌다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여러분, 남의 포로에서 풀려난 것도 그냥 단순히 이 유대인들이 이 포로에서 해방된 것도 감지덕지인데 고레스 왕이 정착할 정착 자금까지 그렇죠? 쥐어주면서 또 하나님께 드릴 헌금까지 챙겨주죠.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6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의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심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에라는 이 단어는 어마어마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거죠. 바로 이스라엘의 왕정시대 불순종한 모든 시절을 다 압축해서 이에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들의 근심 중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떠난 시간, 그 모든 시간은 고통 가운데 있는 시간이었어요. 세상의 근심 걱정, 여러분, 우리를 짓누릅니다. 이런 근심 걱정거리가 많을 때 모든 것을 뒤로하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것이죠. 기를 쓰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이 표현은 시인을 부르짖다 표현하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다라는 거죠. 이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도 들려주셨던 말씀이 비슷하죠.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했고 크고 비밀한 것으로 너에게 알려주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를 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대로 살아라 라는 의미로 치신 거는 거죠. 그러므로 결국 언젠가 은혜로, 고통을 당하지만 언젠가는 은혜로 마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1절 시편 기자는 고백하는 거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합니다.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못 느끼는 것뿐이죠. 시편 기자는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표현합니다.
8절과 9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방황하고 거친 길을 걸어갈 때 그들에게 샘물의 그늘이 되어 주셨습니다. 또한 9절에 보니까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심이로다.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과 어둠에 헤맬 때 그들을 건져주셨죠. 또 뒤에 이어지는 흑암과 사망 14절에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매인 줄을 끊으셨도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아픔과 질병도 고쳐주셨다라고 나오죠. 20절 보니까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러분, 오늘도 많은 아픔 중에 또한 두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여러분 말씀을 보내어 주님께서 우리를 고치신다, 건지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400년 애굽의 노예였고요, 40년 광야, 그 여정 속에 평안한 가운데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늘 떠나 있었죠. 광야 생활에는 불평하고 있었고, 그렇죠? 더하여 이스라엘 나라를 이뤘을 때도 여러분 망하기까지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있었죠. 예수님이 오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하고 거부했죠. 여러분 2000년 지난 지금 우리도 어떤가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얄밉기로 말하면, 반항아 기질로 말하면, 여러분 내가 이스라엘 백성만큼 어쩌면 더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참 고집이 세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죠. 이스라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걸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죠. 그러나 그들을 건지시고 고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은혜를 허락하시죠. 그리고 더하여 우리에게는 아주 기가 막힌 와일드카드라고 하는 유일한 분이 계십니다. 결코 변하지 않고 영원한 보증이 되시는 예수님이 계신다라는 거죠. 이에 성경에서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인데요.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인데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우리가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는 줄을 또한 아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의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우리의 의심과 상관없이 관계없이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해 그 많은 세월 동안 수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우리의 흑역사도 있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난 역사를 돌아보며 시인은 8절, 15절, 21절을 반복하면서 고백하는 내용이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깊이 생각하라. 우리에게 행하신 모든 일이 기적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나올 때 잠이 덜 깬 여러분 상대방 차를 만나서 차가 몇 바퀴 돌아서 여러분 이 땅, 이 자리에 있어야지 여러분 기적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그냥 이 새벽에 나와 있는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또한 은혜를 크게 입은 자로 시인과 동일한 고백을 해야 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의 이름을 넣으면 어떨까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용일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우리 새벽이지만 여러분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이름을 넣으시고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 각자 인생에 하나님께 행하신 일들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셀 수 없이 많을 거라는 거죠. 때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생각하며 더욱 주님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19세기 중반에 스코틀랜드의 작은 부흥을 일으켰던 앤드류 버너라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오늘 이 시편을 관련해서 그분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오 하나님, 나의 삶 구석구석을 당신을 향한 찬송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하나님, 당신과 당신이 행한 일을 나의 전 존재가 선포할 수 있도록 입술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전체가 당신의 은혜만을 고백하는 찬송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또 주일 감사절을 준비하는 이 주간인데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기적을 베푸실까 이것만 기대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기적 같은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하루 찬송으로 가득 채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삶 가운데 근심이 되고 우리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도 만나기도 합니다. 또 우리의 죄의 문제 앞에서 신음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때 머뭇거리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오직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께 부르짖게 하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소서. 기적 같은 오늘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바라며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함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